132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수의 대소관계를 파악을 할 것인데요. 밑을 같게 하거나 아니면 지수를 같게 하여서 대소관계 파악할 수 있어요. 자, 이 ABC 같은 경우는 밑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A가 0.5, 즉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에요. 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1제곱이 2분의 1과 되어서 2분의 1의 역수 2의 2분의 1제곱이 됩니다. 자, B는 4의 6분의 5제곱이에요. 즉 2의 제곱에 또 6분의 5제곱이 되어서 지수법칙 둘의 곱이죠. 곱하면 2의 3분의 5제곱. C는 2의 10분의 15인데 약분하면 2분의 3이에요. 따라서 2의 2분의 3. 밑이 같아요. 그리고 밑이 1보다 큽니다. 따라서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가 않고 2분의 1과 3분의 5와 2분의 3만 비교하면 되겠죠. 이것을 비교해보면 2분의 1이 2분의 3보다 작고 2분의 3이 3분의 5보다 작다라는 것 알 수 있으면서 따라서 이것은 B의 지수, 이것은 C의 지수, A의 지수였기 때문에 이러한 관계 답이 2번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